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님.
아, 나 필부입니다.
아, 나는 할머니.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사주 풀어주는 할매 할배의 그 며느리입니다. 오늘은 요즘 나 혼자 산다에 계속 나오시죠? 마마무라는 걸그룹의 화사사주를 풀어드릴 텐데요. 아버님 얘기 먼저 들어볼게요. 아버님.
그러면은 그 어뢰, 연주가 어뢰, 월주가 계미, 을묘가 일주가 을묘, 시주가 지금 현재 신사로 나와 있다고 보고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일주, 일주. 신사로.
그러면 이 사주는 정답.
잠깐, 잠깐. 우리 이 화사양이 있잖아요.
네.
전혀 모르는 이름인데 1995년 돼지띠 양력 7월 23일 10시로 태어난 걸로 해서 지금 저희들이 풀게 되었습니다.
네, 참고로 시간은 어떻게 잡으시는 거죠?
시간은 10시는 이제 이분이 사주에 불이 없어요. 그래서 이 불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 25에 불이 뜸으로서 나무를 생해주기 때문에 급작스럽게 그 시기 불이 25에 불이 딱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6월 26일부터 음력으로 6월 26일부터 25살에 이 병술이라는 운을 바로 맞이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조상의 덕을 바로 봐가지고 지금 나혼자산다는 프로에 나가게 됐지 않았나 해서 지금 저희들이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현재 상황을
맞아요?
맞아.
고려해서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 시간을 잡으십니다.
아, 그럼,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태어난 시간은.
그러니까 이제
예.
네.
해묘미, 이제 지간의 해묘미는 목입니다.
네. 예, 뭐, 미, 네, 사막. 네, 이제,
그리고 천간에 이제 얼이 두 개고 연주의 얼이고 월주가 계입니다. 물, 비. 그러니까 뭐냐면 큰 들판에 목장에 저건 목장사주예요.
예.
그리고 뭐냐면은 이슬비가 내리고 있어. 그러면 그 목장에 나무가 묘목이 잘 자라겠지. 그런데 그게 누가 노냐면 양이 놀아. 양이 그 풀을 뜯어먹고 그 거실에 잘 자란데 오직 그 사주에 부족한 게 있어. 풀이 없어. 태양이 없어서 나무가 좀 자라는데 지장이 많다고. 풀은 있고 먼저 물은 있고 이슬비도 있고 목도 사방 있고 묘목도 사방이 있고 이런데
불이 단지 불이 없어.
불이 햇빛이 없어서 자는데 지장이 많았다. 그동안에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면 20살부터 25살까지 남자라고 하나 생기면 속색이고 또 누가 얼마나 또 애를 먹인지 아마 그게 성생이겠지.
오케이.
이 발전시키기 위해서 교육시켰다고. 그 5년 동안 얘가 피나는 노력 끝에 이 사람이
음,
결국은 자기가 원하던 출세를 하기 위해서 뭐 여태까지 어저께까지도 고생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25세 병, 불화자 병이 딱 들어와. 그럼 바로 그게 태양이야. 저 목장에 태양이 뜬 거야. 그러면 얼마나 발전하냐면 태양은 바로 상관이야. 상관식신이라는 게 창조적이고 상상력이 뛰어나지게 되고 친화력이 생겨가지고 남들이 이쁘게 봐진다고. 병화로 해가지고 그 남들이 이쁘게 봐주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그래서 앞으로 한 20년 동안은 잘 해먹겠는데 이때 돈을 벌어가지고 흥충망충 쓰면은 장래가 없어.
음,
그러니까 좋은 선생 만나서 지도를 받으면서 더욱 발전해야 돼. 내가 대충 이렇게 하고 할머니가 이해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을묘 일주를 가진 사람이 필요한 건 이 계하고 불이에요. 근데 지금 이 계는 사주 자체의 계 자기 올주의 에너지를 쫙 갖고 있잖아요. 근데 25살에 이 병이 올라와 가지고 이 사람이 지금 대박 묘한 작용을 해요.
대박.
그러는데 지금 여기까지 할아버지가 이거 지워야지. 할배가 말씀하신 대로 20살부터 24살까지요. 남이 생각지도 못한 일을 해낼 수가 있는데 우리 화사가
네, 예,
이 사주를 딱 보면요. 을목을 이렇게 가졌기 때문에 사부작 사부작 하면서 세상에 못하는 것이 없을 만큼 다대다능한 건 나와요.
음,
그러는데 단지 여기에 불이 뜨지를, 이 암장에도 불이 없고 불이 없다 보니까 엄청 힘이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화사양이 무슨 일을 할 때 이 성격이 첫째, 을목을 가진 이 성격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요. 무슨 일을 할 때 심사숙고를 엄청 하는 애예요. 화사가. 심사숙고를 해갖고 실행에 옮기는데 인재야. 인재의 유전인자가 있어요. 누가 짓밟고 무시해도 그런 거 그냥 아랑곳 안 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
아랑곳 안 하고.
그리고 조그만 것에, 큰 것 말고 조그만 것에 올등한 두뇌를 가졌고요. 창조력을 가졌어요. 그래서 할배 말대로 20살부터 25살까지 나는 누가 맡겨줘도 세상에 못하는 것이 없는데 인정을 받지 못하고 까다로운 거기에서 힘이 들었는데 25살 생일이 음력으로 2월 26일이 딱 지날 때부터 이렇게 노력, 심사숙고 끝에 노력을 했기 때문에 생일 안에 받았다고 봐요. 나 혼자 산다는 언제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사주로만 보지 그런 거 어디 풀어 나온 거 나하고는 관계 무야. 나왔단 말만 들었지.
TV를 안 보셔서 어머님은.
TV를 못 보니까
네. 아버님은 보십니다.
자, 그러면은
할아버지도 못 봐. 그거 안 봤을 거야.
해묘미 삼합이 돼 있어. 삼합이 돼가지고 그게 목으로 됐다고.
예, 다 목이죠.
그래 천간에를 얼을 막 도와주는 거야. 사람이 얌전하게 생겼는데 저게 화를 내면은 어떻게 양이 화를 내면 어떡하지? 뿔을 세워가 사람도 박아뿌려. 그러니까 그 정도 힘이 좋아져 버렸다고 쟤는 지금.
그리고 나무가 많기 때문에 우리 이 화사양이 좀 그 뭐예요? 성격, 내면적으로 성격이 모가 난 성격이에요. 그리고 자기 중심적이고 아주 고집불통이에요. 그런데 자기 나름대로 여하튼 20살부터 25년 동안 그 어떤 기운이 묘한 작용을 하니까, 기운이 묘한 작용을 했다는 것은 조상님이 좋게 조상덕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런 글자를 가진 사람이 다 50명이 다 그러냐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평균 50명이 있는데 이 사주가 똑같은 사람이 50명이 있는데 50명이 다 이렇게 묘한 작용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부모의 유전인자, 조상의 어떤 덕이 이 지금 들어와서 묘한 작용이 들어와갖고 귀한 운명으로 가기 위해서 지가 귀하게 되고 남한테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고 자기가 인정받기 위해서 남이 생각지도 않는 일을 해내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할 때마다 그 심사숙고 끝에 실행하는 그 인재의 역할, 두뇌의 역할을 해가지고 25살 딱 됐을 때 잡았은 게 지금 20년간이 거의 좋다고 봐요. 그러나 45세부터는요 이렇게 화려하고 넉넉하고 그러지는 않아요. 이걸로 지탱해서 이제 버리시고 또 여기에서 20년을 버티고 나야 또 좋은 내 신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년 동안에 이분이 언제 결혼운이 들어오냐면 27, 8 내년에 남자가 들어와요. 내년 2년간 결혼 안 하시는 게 100번 좋아요. 이 사주는요, 남자를 만나봤자 나한테 부담만 오니까 결혼할 필요 없이 20년간 돈 버시고 자기 분야에 우뚝 서는 그 뭐 슈퍼맨이라게 캐리우먼이라게 그런 사람이 되고 나면 좀 다르죠.
그럼 특별히 결혼하면 좋은 시기는 없어요?
또 이제 그래도 27, 8에 좋은 인연이라고 해도 우선은
이 사람 평생 남자는 이 사람 팔자에 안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내가 하지 말라는 거야.
어, 어. 그래요?
근데 우리가 방송으로 이런 말을 해야 되나? 본인이 오면 말해줄 수 있지만 결혼 운은 내년.
음,
그러나 그러면 여기까지 와서 자기가 지금 모든 재능을 발휘하고 우리 대중으로부터 이쁨을 받고 인정을 받아야 할 기회를 놓쳐버리면 금방 세월 가.
음.
한번 자기가 거기에서 발을 빼버리면 거의 15년 내니 20년이 허덕거려요.
화사씨도
이분 사주가 그렇다는 거죠?
예, 예.
20살부터, 화사씨도 20살부터 25살 사이에 알았던 남자나 지도자나 잘 보라고 지성질에 맞는 사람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예.
<laughs>
<laughs>
그러면 그런 게 쭉 말하면 남자는
남자는요? 음,
자기한테 안 맞다 이거야. 저 사주에는
예.
네.
남으로 가는
그러니까
네.
사주는.
그럴 수도 있죠, 또.
이 말은 뭔 말이냐면 할아버지 말대로 하면 옛날에 너무 이쁘면 미인박명이라고 했잖아. 이쁜 여자들이 남편 복 없다. 그렇게 해석해주면 돼요. 근데 내가 이제 이 방송에다 이런 말을 해야 될까 하는 것은 하지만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기회가 주어졌으니까 이 기회를 20년간 적절히 활용해서 우뚝 훌륭한 여인으로 쓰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도 옆에 볼 필요도 없어. 이제 여기에서 그냥 여지껏 자가 비포장 도로를 달렸는데 25살부터 이제 고속도로를 걷는다는 게 아니라 고속도로의 길을 보고 있다 그거야. 그걸 봤으니까 질주해야지.
어머니 아버님 공통된 말씀이 화사 씨의 사주는 지금 20년.
할아버지하고 나하고 지금 말 한 번 맞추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서 만나서 이야기하는 거야.
네, 맞아요.
그러면 영감님도 잘 보고 나도 잘 보는 거요.
화사 씨 사주가 지금 20년 이제 바짝 성공하고 돈을 버신다.
그러니까 이분은 어디 사주 가서 봤을 때 우리나라의 여자의 일생 있잖아. 여자의 일생의 주인공이야. 잘 아까 내가 조상덕을 보고 있다고 조상님의 어떤 덕을 봤다는 것은 내가 하는 말이 그러는 거야 지금. 왜 그러냐면 여자의 일생에 그냥 표변이야 표변. 그러는데 이 사람 성격이 아주 작은 것에 세밀하고 꼼꼼하고 해서 그걸 탈파해서 조상님이 도와준 덕으로 그래도 그 유명한 프로라는 나 혼자 산다는 그런 프로라도 잡았지 않냐 그거야. 여기에서 작 하면 그냥 되는 거지 안 그래?
그건 내 얘기 들어봐.
그리고 내가 이분한테 한마디.
이 지금 나혼자산다는 그 프로 제명이 제 팔자하고 똑같네.
<laughs> 나는 말은 들었는데 뭔 프로가 긴지 그거고. 그리고 지금 이 사주가요 지금 25 이때까지 뭐냐면 이 병자라는 글자가요. 지금 예, 그게 그리고 이
태양이 떴어. 그 다음에 뭐 목장에 태양이 떠서 뭐 바랄 게 있어.
화사양 성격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요. 좀 완벽주의자에 가까울 정도의 성품인데 우리는 보통으로 던진 말도 그 사람한테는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완벽하기 위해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 묘자에 손이나 어떤 기술적인 적성이 엄청 맞아요. 그러니까 손복이 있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손으로 만든 기술적인 손복도 있다 이제 그럴 거예요. 그러면 나는 이제 뭐라냐면 이걸 보면 알 거예요. 9월 8일부터 2019년 9월 8일부터 10월 8일 사이에 이 병화 대운에서 들어온 병화가 그 시기 묘한 작용을 하게 되면 자기가 이때 이제 이 올 9월 8일부터 10월 8일 사이에 이 하반기에 다재다능한 어떤 남이 생각지도 않는 특히 포인트를 던져서 그걸로 평생, 나쁘게 말하면 뭐라 할까, 그걸로 평생 하두가 되어가지고 좋은 고속도로를 다 그냥 운전을 하지 않을까 그거예요 지금.
네. 나쁜 말로 뭐 우려먹는다 그런 건가요?
이제 그러는데 내가 말을 너무 거치게 하니까 어느 시청자가 거친 말은 너무 안 좋지 않냐 하는 문자를 봤어요 내가.
<laughs> 네. 네. 아, 댓글에요?
예, 댓글에. 이게 나도 말 조심하고 또 배워야죠.
뭐 어머니 아버님 스타일대로 말씀하신 게 또 제일 재밌는데.
그래도 이 화사양이 절제와 중용을 지키면 중용을 지켜야지 절제된 행동, 중용을 좋지도 넘치지도 않는 행동을 해야 빛을 잃지 않지.
<laughs> 네. 음.
절제된 행동, 중용을 지키지 못하고 너무 과한 행동을 하면요 빛을 잃어버려요.
그 20년 동안이에요?
20년 사이에 그런 게 들어있어요.
아,
그런 게 들어있을 때 흙이 들어올 때 꼭 그래요. 이 사람은.
음.
흙이 들어올 때 그게 이제 욕심으로 변하면 안 된다 그거지. 신이와 이런 것을 깰 수 있는 확률도 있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분이 20년간은 좋으니까 잘 해내실 걸로 믿고요.
그럼 20년간 잘 되고 나서 그 이후는 어떻게 돼요?
20년 동안 돈 모아놓은 걸로 그걸로 이제 봉사도 하고 좋은 일 학교 선생짓을 해도 좋지. 안 그래
네네.
음, 네,
학원 하나 차려가지고 후배 양성이나 하고 좀 돈 버는 쪽보다도 좀 봉사하는 쪽으로 나가지고 어려울 때는 항상 봉사라 그랬잖아.
네. 음,
봉사하고 선생님 좋은 선생님 만나가지고 지도도 받고 그런 좀 해치다 보면 또 좋은 운이 덮치고 온다고. 그때 또 일어서가지고 한번 말년을 빛을 보는 거지.
말년에.
그러니까 그렇죠.
어.
그러니까 20년 좋고 20년 좀 어렵고 또 이제 그래도 65살 돼도 이제 여하튼 우리가 많이 나가지 맙시다. 여하튼 이 20년 이것을 깼는데 우리 화사 양이 지금 25살 6월 달으로 여름 다름 4, 5미 여름달을 기준으로 해서요. 깨꼬리가 큰 나무로 옮긴 거예요. 이건 조상의 덕이 아니고는 이런 자리 못 옮겨가요. 깨꼴 깨꼴 깨꼬리 깨꼬리 노래 봐봐. 어? 이런 건 분명히 조상이 도왔다라고 나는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항시
그게 왜냐면은 조상줄에 뭐가 어느 해가 있는데 해는 물이야.
예,
물인데 그게 사실상 물이 아니야. 목에 가까워. 그 해는 역할을 어디다 최고 잘하는 갑에 잘하고 또 목에 나무에 풀에 영양분을 많이 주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해.
예.
해 역할이 가장 좋은 게 저 풀을 잘 기르고 나무를 잘 기르고 하는 어를 잘 기르고 묘를 잘 기르고 그 이제 나무 보면 따라가 버려요. 해 자체가 나무를 보면은 그 영양분이 되고 물이 돼가지고 나무에 흡수가 된다고. 그래서 해면이 삼합이 되니까 저건 뭐 완전 대박이지.
그러니까요. 올해 이 화사양이 2019년 운세가 엄청 좋은 기회 포착이 너무 잘 된 거예요. 그러나 2020년, 21년 경자년 신축년에 관이 들어오는데요. 이 관이 들어오는 것은 별로 좋은 관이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좀 보태서 좀 더 크게 말을 해서 온수를 막는 것이 이롭다. 이때 남자가 들어오는데 남자들 안 만나는 게 100분 좋고 이 자기 일에 몰두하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줘서 인기 상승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즉,
연예인이 안 되면 무당, 무당이 안 되면 술집 영업을 해야 하는 사주팔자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가장 그래도 보람지고 좋은 일을 하려고 할 때 어느 걸 선택하겠어요? 바보도 아는 일 아니야. 연예계로 나가는 이것이 딱 기회 포착이 돼서 잡았는데 이걸 놓치면 바보 아니야?
그래서 직업을 잘 선택을 했는데
예, 이건 누가 도왔든 간에 도운 일이 있어요. 꿈의 선몽도 받아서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거예요.
어떤 이미지와 어떤 컨셉을 이용하면 잘
그럼 뭐나
그러니까
대중 사랑을 잘 받을 수 있어요.
아주 연약하듯이
네?
약하게 보이고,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아주
어.
그치.
그냥 탱크 같은 기질로 무찔러 나가고, 염소 같지.
오케이, 할아버지 잘 봤어.
염소는 염소 같은 기질. 이야, 뭐 그냥 풀이나 뜯어먹고 말이야. 털은 빼가지고 이제 집주인 족불고 다시 켜가지고 말이야. 회생을, 자기 회생을 하다가 염소가 약이 오르면 주인을 박아본다니까. 밥통 가져오면 밥을 주고
그렇게 해서
그럼 무대에서 보여지는 그 이미지는요.
저렇게 박아.
강인하고 섹시한 지금 그 이미지가 또 맞아요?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겪어서 2년 동안 버티고 나가갖고 25, 26, 27, 28, 29살에 또 커다란 성공을 해요. 29살에 성공을 한다고 보면 돼요. 계묘가 들어오잖아요, 할아버지. 예, 예.
지금보다 더 큰 성공?
예, 이제 그때 확고한 자리를 잡는다고 보는 거죠.
어.
그러나 확고한 자리를 잡기 전에 잠깐 지나갈 수 있는 게 2019년 9월 8일부터 10월 8일까지예요.
금년이 꼬투리가 돼가지고, 꼬투리가 돼가지고 성공의 길로 20년 연속 달리는데 기복은 있겠지만은
이게 꼬투리, 이게 싹수 있는 게. 네. 그러나 9월 8일부터 10월 8일 사이에 어찌 됐든 간에 그 전초전이 나온다니까요. 9월 8일부터 10월 사이에 저 전초전이 나왔을 때 이 사람이 29살에는 대성공하고 무슨 사람들한테 알려지는 것이 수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가을에 약하다고 이 사람이.
이제 예.
그러나 이 사주가 원체 신강하기 때문에 금도 부신다니까.
예.
검을 무서워해야 되는 사주인데 검을 부실 수 있을 정도로 목이 강해.
음.
그러니까 지만 잘하면 다 되는 거야.
이게
네.
사주가 유별나게 강한 사주.
할아버지 말대로 내면적으로 모난 성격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가지 자기 희생까지 다 하면서 했을 때 그 자기 중심을 잡고 그 뚝심을 갖고 일을 그러니까 이분 성격이 내가 성공할 때 마음속에 칼을 갈면서 일을 하면 되는 거야. 안 그래?
잘 되고 있는 20년 동안 뭐 조심할 거나 주의할 점은 없고요.
음.
지금 20년 동안요.
아, 20년 동안에 자기가 아, 나 몰라. 인생을 눈물로 살겠다든지, 눈물로 살겠다든지, 그리고 자식도 이 사람 참 귀해요. 그러니까 자식도 귀하고 남편 덕도 없으니까 지금의 세상에 달라진 만큼 이렇게 연예계에 가서 진출하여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것을 딱 이제 잡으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된대.
이 사람은 아까도 20년이나 전부 다 좋은 게 아니라 10년 중에 3년은 나쁘고 7년이 좋더라 이거야.
어, 어.
그게 대박이야.
7년도 할아버지, 7년도요.
음,
4년 좋고 3년은 보통이에요.
그러니까 그 평균 이상 가니까
음,
평균 이상은 간디, 어, 어,
그때 뭐 보편적으로 말하 허황된 꿈을 꾸지 말고 돈도 차곡차곡 모으고 뭐 경제적으로 살고 모았다가 20년 또 얼음을 지나가서 지나가려면 또 돈도 있어야 될 테니까 규모 있게 모든 행동을 해야 된다 이거야.
어.
너무 화려하게 막 사치하고 그러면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이게 자기가 겸손하게 한 만큼의 그 위험이 쌓여질 때 모든 일이 길하게 된다 그래요.
음.
이게 미움도 이쁨도 다 지 몸에서 우러나올 수 있는 노력이 있어야 된다 해요. 그러나 여기까지 올 때까지 파란만장한 이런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여자로서는 어떤 그런, 그리고 이 사람이 성질 나면 보통 성질 아니야. 보호 개파하게
뭐 특별히 뭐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건 없나 봐요?
사람 조심해야죠. 남자는 조심해야죠.
아, 남자, 사람.
예, 예. 그리고 하여튼 함께하는 남자들 조심을 해야 하는 게 하는데 이제 지혜로 짜내고 하여튼 이 분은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음.
그러면 끝으로 뭐 마무리 해주실 얘기 있으시면 해주시고요.
나 평생 가다가 좋은 운이 왔으니까 잘 이용해서
음,
근데 이런 운이 다 좋은 운이, 예.
경제적으로 살아야 되고 좋은 선생을 만나 지도를 받아야 돼.
좋은 운이 다 누구나 한 번씩 오는 거예요. 근데 그걸 확 휘어잡을 잡지를 못해요. 거의 다 모르고 다 지나가 버리고 세월이 지난데.
아, 저 신강하기 때문에 신강한 사람 잡아.
그러니까 얘는 신강해서 잡아가지고 여하튼 조상이 좋아서 이런 기회를 지금 오늘까지는 뭐 커다란 그거에 인기가 있는 것 아니고 이제 폰만 보여줬잖아요.
음.
여기에서 지금 그거 뭐예요? 문고리를 잡았기 때문에 20년을 남같이 자연뽕으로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노력에 노력을 하면 멋진 뭐 캐리우먼인가 뭐 슈퍼우맨의 여자가 될 수 있다라고 내가 그러잖아. 근데 이 말만 들어도 나는 할 것 같아. 이런 조건이면 나도 만들어내겠는데 할머니가 애 못 만들, 아니 이 젊은 사람이 애 못 만들겠어.
네.
남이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쉽게 죽어지지 않는 사람이 또 이 사람이에요.
그래.
집 바꿔요.
나 혼자 산다 보니까 되게 인간적이고 따뜻하고 노력형이고 그런 게 비춰져서 요즘 사랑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20살부터 24살까지 안 해본 고생이 없어요. 하고 나면 뒤에 잘 얻어 퍼먹고 안 먹었다가 하고, 어?
이 사주에는 쨍하고 햇볕 했던 거야.
맞아.
이 목장에.
쨍 하고 <laughs> 했들 날.
목장에, 이 넓은 목장에 말이야. 햇빛이 없으면 목장이 못 자라잖아.
그러니까 25살에 오는 병술. 그러니까 이걸 잘 살리면 뜨는 태양을 여지껏 기다렸다가 태양이 떴잖아.
음,
이걸 잘하면 지는 석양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토대가 됐다 그거요. 기반이 됐다 그거요. 사람은 일어설 수 있는 기반 어덕이 있어야 된다고 하잖아. 어덕을 만들었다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 화사양 이제 내가 테레비를 한번 기회 있으면 바꿔갖고 응원해줄게. 열심히 사세요. 이런 기회 오기 힘듭니다.
네, 고생 많이 하신 화사 씨 사주. 그래도 지금 좋으시다고 하니까 뭐 잘 됐네요.
그러면요.
이게 뭐
TV에서 실컷 보겠네.
예.
네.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쨍하고 햇빛 난 건데 뭐.
음.
25살에 불이 들어오면서 스파크가 착 일어나면서 찬란한 빛이 쫙 보인 거야. 쫙 보여가지고 그냥 그것에 그냥 그 이 새 기운 날아다니는 기운이 사부작 사부작한 게 큰 그냥 앵무새가 큰 나무로 가서 굴을 확 파놔버린 거예요. 굴을 파놨고 내 자리를 딱 보금자리를 만들었다고 봐야 돼. 이 보금자리가 불타게 하면 안 되지. 그런 경쟁도 있을 수 있다 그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말 시키 말 20분은 끝내. 아이.
네, 길게, 길게 녹음했다고.
꼭 할아버지는 애기들 같은 데가 있어. 20분이면 어쩌고 30분이면 어쩌고 우리가 할 말만 있으면 50분도 해줘.
아이, 됐어.
정말 무시 됐어.
인사해주세요, 어머니, 아버님.
그 말이 자꾸 되풀이 되고 그러면 듣는 사람도.
아, 되풀이 대화도 좋은 말은 괜찮아.
끝인사 할까요?
예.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배 때문에 아무 말도 못 하겠네 참말로.
감사합니다.